안녕하세요 여러분, 일산의 금화입니다. 반갑습니다 여러분. 네, 오늘은 제가 신축년 하반기에 조심해야 되는 분들은 어느 분들이 있는지 그 띠를 제가 눈에 띄는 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실패수라든지 이별수라든지 사고수라든지 횡액수라든지 건강수라든지 이렇게 좀 안 좋은 기운을 받고 있는 띠들이 눈에 띄는 분들만 몇 분 추려봤거든요. 물론 이제 어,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좋은 부분도 있는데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하셔라 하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만 핵심적으로 조금 조심하신다면은 그래도 무난하지 않을까 싶어요. 어쨌든 하반기 얼마 남지 않은 하반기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몇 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삼십삼 세 기사생이세요. 이분들은 상반기 운세는 굉장히 좋았다고 보여져요. 많은 분들이. 어, 그런데 하반기로 되면서부터 약간 운의 흔들림이 보이세요. 약간 좀 흩어진다라는 기운이 느껴지는데 뭔지 모르게 다 된 밥에 코 빠뜨리는 격이 되겠다라는 그런 불안감이 살짝 올라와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하시는 일들을 마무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 남의 것보다 내 것을 먼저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어, 그동안에 이렇게 잘해왔던 일들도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그동안에 이뤄왔던 것들이 백지장이 되듯이 그렇게 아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없거나 아니면은 수포로 돌아가겠다 그렇게 보여지니 여러분 조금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. 다 해놓은 건데 이상하게 뭔가 하나 탁 튀고 걸려가지고 그로 인해서 내가 했던 일들이 우르르르 무너지겠다 그렇게 보여져요. 그러니 그 부분 조금 조심하시고 여러분들이 아마 직감적으로 느끼시는 게 있을 거예요. 그런데 그거를 무시하고 그저 흐름에 맞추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약간 삐그덕거리는 게 보이시거든요. 그 부분만 참고하셔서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사십 세 임술생입니다. 이분들은 이별수, 다툼수, 시비수 이런 것들이 어, 들어오다 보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경전이 좀 많이 있겠다 그렇게 보이세요. 시비 구설에 휘말리지 않도록 좀 조심해야 될 것이 신축년 하반기 여러분들이 좀 주의할 점이세요. 사람들로 인해서 좀 시달리겠다 그렇게 보여지세요. 그리고 사십사 세 무오생이신데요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운이 조금 더 처지는 느낌이 들어요. 일이 됐던 인간관계가 되었던 음, 내가 조금 외롭겠다 그래요.
일을 해도 일적으로도 내가 뭔가 성취하지를 못할 것 같고 인간관계도 그렇게 썩 좋지 않아 보인다라는 거죠. 그러다 보니 내가 좀 하는 일마다 이렇게 실수가 따르게 되고 내 실력이 조금 의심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다. 그래서 외통수가 되겠다. 내 설 곳이 줄어들 수 있겠다. 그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좀 만사에 조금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시고 허술해 보이지 않도록 내 스스로가 조금 다지신다면 나쁜 상황은 좀 피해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거든요. 그러니 여러분 무조건 나쁘지만은 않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내가 어떤 상황이든 간에 일이든 무엇이든 간에 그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은 그래도 무난하실 거예요. 그 부분 체크하셔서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사십구 세 계축생이신 분들이 계세요. 이분들은 올해 아홉 수시잖아요. 올해 조금 어려움이 좀 많으셨어요. 그런데 이분들 이렇게 겨울에 문턱으로 들어서면서부터 사고수, 횡재수, 관재수를 좀 조심하셔라 그래요. 거리의 낙상수도 조금 보이시거든요. 그래서 인간 사기수도 들어오고 아무튼 올해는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어떤 마무리 단계로 보이시거든요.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좀 더 안 좋은 운에 대한 마무리 단계로 보이시거든요. 그러다 보니 조금 이렇게 운이 치고 나가는 게 좀 강하게 어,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오게 돼요. 그러다 보니 이런 말이 있잖아요. 벼룩에 간을 빼먹는다고. 내가 딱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생겨나겠다 그렇게 보여져요. 그러니 내 것을 좀 잘 지키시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횡액수라든가 관재수라든가 이런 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니 그런 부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뒤통수 맞을 일이 있다 그럽니다. 네, 오십삼 세 기유생 말씀드릴게요. 이분들은 그동안에 참 상반기에 운이 좋았어요. 삼재인 것 치고는 복삼재였다라고 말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근데 이분들이 그동안에 이렇게 운기가 좋았던 거를 하반기까지 끌고 가시면 참 좋을 텐데 하던 일들이 이렇게 일사천리로 이루어질 것 같던 그런 일들이었는데 믿고 있던 일들이 탁 막히는 일이 있겠다 그래요. 마지막 이렇게 삼재의 끝자락에서 인간 배신수가 들어오고요. 사기수, 망신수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오니 좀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. 건강수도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몸으로 좀 치고 나갈 수도 있겠다. 그래서 금전 잃고 망신수에 건강으로 조금 치고 나가는 일이 있겠다. 그러니 어쨌든 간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일 한 번 더 돌아보시고 체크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인간관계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십팔 세 갑진생입니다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지 모르게 마음이 콩밭에가 있어요.
그러니까 뭘 하든 간에 내가 이 일에 집중을 하지를 못하는 걸로 보여지고, 내가 좀 이렇게 갇혀있는 형국이에요. 내가 그러니까 내 길을 펴지를 못한다. 뭔가 내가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치를 다 해내지를 못한다. 그런 느낌이 들어오거든요. 그런데 이런 와중에 투자를 권유를 받거나 뭔가 이렇게 새로운 일을 도모하고자 한다면 여러분들이 어, 좀 손해를 볼 일이 좀 있어요. 그런데 하반기에 그런 인연이 따라 들어옵니다. 어떻게 보면 사기수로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피해 없도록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육십사 세 무술생입니다. 이분들은 건강에 조금 신경을 쓰셔라 라는 말이 먼저 나오거든요. 몸수가 좀 좋지 않겠다 그래요. 가중으로 이렇게 상문수도 조금 들어오시는데 그 안 좋은 기운을 내 몸으로 좀 맞고 나가는 격이다 그래요. 그래서 사고수 조금 조심하시고, 그리고 만약에 심장 쪽으로 통증이 좀 있다든가 호흡이 조금 곤란하다든가 그러실 경우에는 좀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뇌졸중 쪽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이분들은 건강을 조금 챙기셨으면 좋겠다 그럽니다. 이렇게 제가 신축년 하반기에 좀 조심해야 되는 띠 몇 분 제가 말씀드렸어요. 물론 이렇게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이 해당이 안 되시기를 바라고요. 사람들마다 사주에 따라서 그 조금씩 다를 수가 있거든요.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, 이렇게 나쁜 기운이 올 때 여러분들이 어, 직감으로 조금 느낌을 받을 거예요. 그럴 때는 좀 사고수라든가 아니면 좀 이 사람이 나하고 조금 뭔가 조금 안 맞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올 거예요, 분명히. 그럴 때는 그런 거를 좀 피해 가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좀 손에 손을 막아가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내가 느껴지는 그런 직감이라든가 어, 이런 직성을 무시하다 보면은 꼭 사고가 있어요. 그러니 그런 부분 주의하시고, 제가 포인트를 일러드렸죠. 내 느낌, 직감, 직성 거기에 따르신다면은 어, 여러분들이 조금 안 좋은 거는 피해갈 수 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어찌든 남은 신축년 하반기 건강하시고 실패 수 없이 여러분들에게 늘 행복한 일만 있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랄게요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개별 상담 받으셔서 어, 문의해 주시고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제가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.
좋아요.
눌러주세요.